야, 참 좋습니다. 이, 그, 미구 이름도 아름다운 마을 이름인데요. 야, 여기 입구에 여기에 이렇게 오래된 빈집이 있습니다. 아, 좋지 않습니까? 야, 참 좋네. 야, 예. 계곡 한번 볼까요? 계곡. 이야, 완전히, 예? 돌에 파란 이끼들이, 야, 물소리 하면 매미소리. 아이고, 하늘이, 예? 얼마나 높아? 아이고. 야, 참 좋습니다. 이야, 여기 빈집이, 아, 색깔도 참 빨간 아주 빈집이 있습니다. 아, 풀이 많이 있었어요. 네. 아이고, 빈집은 뭐 곳곳이 여기 살펴보면 참 좋은데, 예, 아이고, 뱀 뭐 이런 게 나오면 어떡, 문을 그냥 이렇게 개방을 해놨습니다. 아유, 참. 예, 조그만, <laughs> 조그만 마루도 있고, 야, 집은 비온 지가 오래돼서 지붕에 그냥 풀들이, 예? 무성하게 이래 나와 있습니다. 야, 여기는 지금도 요거 뭐 조금 수리해서, 야, 쓰시면은, 예, 아주 좋을 듯 싶습니다. 그 뭐 이거 요 집을 바로 고쳐서 쓰기보다는, 예, 매입을 해서, 야, 참 쓰시면은, 예, 장소가 아주 그저 그만이니까, 예, 야, 집은 뭐 오래됐고 했는데, 아이고, 마루가 요렇게 아주 아담한 사이즈로 있습니다. 야, 아이고, 문이 너무 컴컴해서, 아, 아, 여기가 부엌이었었네. 야, 지붕, 아이고. <laughs> 야, 여기는 문을 닫아놔야 되는데 문이 열려 있습니다. 야, 아, 그래도 뭐 동물들이, 예? 있는 흔적은 없으니까 다행입니다. 아이고, 뱀이라도 그냥, 아이, 현재 뱀도 독이 바짝 올라가지고, 아, 뒤에는, 예, 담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놨네요. 야, 여기 뭐 헛간 같은 것도 있고. <laughs> 야, 이거 이 정도면은, 네. 야, 요거 매매를 해서 사용하시면은 참 좋네. 집터가 아주 참 좋습니다. 앞에는 개울이 있고 주변에 경관도 좋고, 아, 정말로 좋은 집이네요. 아, 이 정도면은 뭐, 뭐 집터 정도 하고 주변하고 산하고 끼어서, 아, 한 뭐, 이삼천만 원? 야, 정도에 매입해 갖고 여기에 아담한 집을 다시 건축해서 사용하시면은 참 좋은 그런 곳입니다. 자, 이것으로, 여기가 미구 마을입니다. 미구 마을 입구에 있는, 에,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주인을 찾아서 상담해 해서 사용하시면 참 좋은 곳입니다. 뭐 제가 이천만 원, 삼천만 원, 오천만 원 뭐 이런 이야기는, 에, 에, 제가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고 저는 빈집을 찍는 유튜브니까 현장을 공개해 주고 알려주는 것만으로 해도 <laughs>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미구 마을에 있는 빈집을 살펴보고 돌아갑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많은 관심들 가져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아이고, 참 좋네. 야, 계곡 보세요, 계곡.
참 주변 뭐 매미 소리 좋지 않습니까?